우리 연습해 봅시다. 와, 이것도 뭐 짜증나게 생겼네, 그지?
네.
해봅시다. 얘들아, 봐봐. 일단은 삼의 사분의 삼승이랑 여기 삼의 마이너스 이분의 일승 있죠?
예!
삼은 삼끼리, 이는 이끼리 이렇게 우리가 연산을 하죠.
네.
따로 봅시다. 삼이랑 이를 따로 봅시다. 일단은 삼을 먼저 봅시다. 삼의 사분의 삼승 여기 보였지?
예.
그리고 여기에는 얘는 그래, 이거 좀 정리를 알아서 이제 같이 하자.
그래도 그래도 같이 통분해줘야 돼요.
그냥 다, 다 적을게.
네. 아,
자, 이렇게 적었죠? 곱하기 또 뭐 하래요? 얘들아, 이걸 이렇게 곱하면 야, 이것도 이것도 당연히 알고, 알고 있는 거 아니야? 이의 삼승이랑 삼의 사승을 통째로 제곱했대. 이거 뭐 돼요? 이의 육승 곱하기 삼의 팔승 되죠?
이에 곱하기 이에 삼에 십. 예.
맞아요. 이거 당연한 얘기지? 이거 이거 안 당연하냐?
당연해요.
당연하죠?
예.
지금 내가 이 이를 이렇게 이렇게 곱했지?
예, 예.
마찬가지예요. 얘도 이렇게 이렇게 곱할게요. 그럼 뭐가 됩니까? 이의 사분의 일승, 삼의 마이너스 육분의 일승 이렇게 되죠?
사분의 일 승 마이너스 육분의 일 승.
자, 그러면 이제 삼을 먼저 처리합시다. 삼을. 이거 두 개를 곱합니다. 곱하면 얘가 삼의 몇 승 됩니까? 이거 암산으로 조금 힘든다. 야.
사분의 삼.
어? 뭐라고?
십이로, 십이로 하면요.
어, 얘가 십이분의 구죠?
네.
얘는 십이, 마이너스 십이분의 이죠?
곱하면 십이분의 칠.
맞아요. 돼요? 다음은 파란색으로 요 이를 처리합시다. 얘랑 얘를 처리하면 얘 또 통분해야 돼? 아, 뭐 진짜 숫자 더럽네.
십이분의 십육.
얘는 마이너스 십이분의 십육이고요. 얘는 어, 십이분의 삼이네요.
십이분의 삼.
하면 뭐 어떻게 나와?
십이분의 마이너스, 아, 마이너스 십이분의
이에 마이너스 십이분의 십삼 정도. 돼요?
예.
음, 네, 요, 요, 요.
뭐야?
이거의 값은
어? 야, 이런 답이 어딨어? 야, 이거 뭐, 어디서 틀린 거야? 어? 하이씨! 야, 잠깐만. 이걸, 이걸 틀렸어요. 미안하다, 야.
왜요?
삼이네요, 삼이.
이거, 어, 이 순서를 바꿨어.
두 개 곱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게, 이게 삼이고 얘가 이예요.
아! 다시 해야 되잖아요, 그러면.
그쵸? 다시 처음부터.
아,
우리 연습 잘했지? 어?
네.
자, 또 연습합시다, 우리. 그쵸?
다시, 다시, 다시.
다시 해봅시다. 자, 아예, 그러면 통분할 필요도 없어. 졸라 쉽네. 야, 이거 두 개 곱하면 삼에
사분의 삼의 일 승인가요?
일 승이네.
예.
개쉽잖아.
개쉽네요.
우리 훨씬 어렵게 그 공부를 했죠?
예.
연습이 많이 됐겠지?
육, 육분의 팔, 육분의 팔.
얘랑 얘를 곱하면 마이너스 육분의 팔에 마이너스 육분의 일이니까 마이너스 육분의 구.
마이너스 육분의 구는
그럼 마이너스 이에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네.
삼분의 이, 삼분의 이분의 삼.
네.
그쵸? 맞아요?
네.
선생님, 그럼 이렇게 생긴 건 답이 있습니까? 이것도 만만치가 않지.
이분의 이로 바꿔야죠.
잘 봐요. 내가 이 식을 어떻게 바꾸는지 잘 봐. 여기 지금 마이너스 보이죠?
생각엔
마이너스는 내가 뭐라고? 내린다니까?
오!
내립니다.
네.
그러면 내리면 분자에 삼이 남고요. 분모에는 이의 이분의 삼승이 남죠.
네.
내가 얘를 좀 예쁘게 바꾸면 이의 곱, 이의 일 승 곱하기 이의 이분의 일 승 이렇게 하면 안 되냐?
되겠죠?
그럼 이의 이분의 일 승이 뭔데?
이분의 S 아,
루트 이라니까?
어, 네. 그러면 이에
그쵸? 그럼 이 루트 이분의 삼이 정답인 거예요.
어 유리화 또 해야 되네.
그쵸? 유리화하면 사분의 삼 루트 이가 정답이 된다고.
삼
이거 답에 있습니까?
아,
이 번이죠?
네.
자, 이거 연습 많이 하세요.
그렇구만. 이게 이게 난이도 한.